네, 안녕하세요. 아산소리 이비인후과의 수면클리닉 손현기입니다. 네, 오늘은 수면에 있어서 식이의 중요성과 피해야 될 시기, 그리고 권장되는 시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분이 수면에 매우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섬유질이 낮은 음식이나 높은 포화지방 또는 고당분 음식이 수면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설탕을 더 많이 섭취하면 회복에 필수적인 서파수면질이 매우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러한 서파수면은 휴식을 위해 매우 필수적이고 건강한 신진대사 그리고 면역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수면입니다. 따라서 전날 야식으로 단 음식을 섭취한다면 수면 시간이 충분하더라도 아침에 졸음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설탕으로 인해서 체내에 염증이 증가되게 되면 이런 염증은 통증이나 경직을 유발하거나 악화시켜 수면 유지를 어렵게 하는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설탕과 불면증이 서로 순환하면서 악영향을 끼치는데, 설탕 자체가 물론 수면의 질도 저하시키지만 반대로 이로 인해서 피로가 또 누적이 되면 당분을 더 찾게 되죠. 수면 부족이 되면 공복 호르몬인 그렐린이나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 등의 문제가 생기고, 이러한 것들에 이상이 생기면 당분을 찾거나 해로운 음식을 먹고자 하는 욕구를 증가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수면 부족은 설탕 섭취를 늘리고, 또한 설탕 섭취를 늘리면 다시 수면 부족을 일으키고, 이런 악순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야식 역시도 수면에 매우 좋지가 않습니다. 취침 두세 시간 전까지는 어떠한 식사도 하지 않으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우리 몸이 음식을 적절하게 소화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줘야 되고, 고열량 야식을 먹게 되면 당연히 수면의 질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건강하거나 채소류가 들어가 있는 레시피를 권유를 드립니다. 당분보다는 채소류가 수면에도 도움이 되고요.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으면 소화를 늦추고 단 음식으로 유발되는 혈당 스파이크가 유발되지 않아서 서파수면의 질도 좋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나쁜 음식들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늦은 시간에 야식을 먹지 않고 당분이 최대한 없는 음식을 먹고, 같은 시간에 항상 잠들어서 고혈당의 영향을 최소화하고, 이러한 것들을 지켰을 때 수면의 질이 유지되게 됩니다. 다음으로 수면에 도움이 되는 식품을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식은 수면 주기 순환을 돕거나 방해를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카페인은 각성을 일으켜서 수면을 방해하게 되고요. 반대로 수면을 촉진하는 식품은 멜라토닌, 마그네슘, 트립토판 등이 풍부한 음식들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풍부한 음식 첫 번째로는 닭고기, 오리 등의 가금류가 있습니다. 가금류 음식은 단백질, 셀레늄, 그리고 인이 풍부하여 수면에 도움을 줍니다. 오리 고기에는 트립토판이 많이 들어있어서 편안한 기분을 느끼게 하는 세로토닌을 분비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세로토닌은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을 생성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당이 적고 필수 지방산이 많아서 건강 음식이죠. 근육 이완을 촉진하고 숙면에 도움이 되는 마그네슘과 칼슘이 풍부합니다. 또한 이 마그네슘이 코티솔 수치를 감소시켜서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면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호박씨입니다. 이런 호박씨는 트립토판, 아연, 마그네슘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아연은 트립토판을 세로토닌으로 전환시킨 뒤에 멜라토닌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도움을 줍니다. 그 다음은 키위입니다. 키위에는 칼륨, 세로토닌, 비타민C, 비타민 E가 풍부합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과 엽산 결핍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수면에 매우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체리나 체리 주스도 있는데 항산화 작용과 멜라토닌 촉진 기능이 있어 수면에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유제품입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 비타민 D, 칼슘, 멜라토닌 등 중요한 수면 촉진 물질들이 들어있습니다. 치즈나 요구르트 등에도 이러한 성분이 포함되어 있고요. 네, 이상으로 수면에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는 음식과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서 나눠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런 식이들을 건강히 챙기셔서 좋은 수면을 취하시도록 응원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아산소리 이비인후과의 송영기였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